자, 2단원 중복조합과 이항정리 레벨 3의 3번. 요게 조금 계산도 있고 까다롭다. 자, 3번 x는 1, 2, 3, 4, 5, 6, 7, 8이라고 했어. 근데 조건 가에서 F1, F3, F5, F7 요거 다 더한 게 F8 이하여야 된대. 근데 얘네가 지금 얘네들이 아무리 작은 것들을 선택해도 1, 1, 1, 1이잖아. 그러니까 F8은 최소 4겠다. 그치? 최소 4일 거고, 그렇다고 뭐 F8이 지금 뭐 최대 지금 뭐 8을 선택할 수 있어? 아니, 7을 선택할 수 있어. 왜냐면 밑에서 또 더해서 10이 나와야 되거든. 그럼 얘네가 아무리 작은 거를 선택을 해도 1, 1, 1이잖아. 그러니까 F8이 일단 범위가 제한이 돼. 위아래 둘 다 F8 들어있지. F8 범위부터 먼저 제한을 합시다. 조건 가에 따르면 F8은 4 이상이고 뭐 8 이하면 되는 거거든. 조건 가에 따르면. 근데 조건 나에 따르면 F8은 최대 7까지만 가능하니까 F8의 범위는 이렇게 제한이 됨. 그래서 F8 가지고 케이스를 분류를 할 거야. 자, 첫 번째 F8이 4인 경우, 두 번째 F8이 5인 경우, 세 번째 F8이 6인 경우, 네 번째 F8이 7인 경우, 이렇게 케이스를 분류해서 접근을 할게요. F8이 4야. 그럼 일단 조건 나부터 보면 F2 더하기 F4 더하기 F6이 얼마가 되어야 돼? 10에서 4를 빼면 6이어야 되는 거잖아. 6이어야 되는데 F2, 4, 6은 전부 다 1은 하나씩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지. 그러면 1 다 빼주면은 결국에 3개의 재료 중에서 우리는 3개를 더 선택하면 되는 거네. 다시 1, 1, 1을 미리 배정을 했고, 뭐 F'2라고 할까? F'4라고 할까? F'6이 그러면 더해서 3이 나오도록 적당히 중복을 허용해서 배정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 3H3 이렇게 됩니다. 그치? 그러면 같은 논리로 F8이 5일 때는 이거 3개 더한 게 얼마여야 되는 거야? 5가 나와야 되고 1, 1, 1을 배정을 먼저 해주면 3개의 재료 합해서 2개 선택을 하는 거지. 얘네도 마찬가지로 3개를 다 더해서 4가 되어야 되는데 1, 1, 1을 배정을 해주면 3개의 재료 토탈 합해서 1개를 선택을 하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이거 3개를 더해서 뭐 3을 만들어야 되는데 1, 1, 1을 미리 다 배정을 해줘야 돼서 더 이상 선택권이 없이 그냥 뭐 한 가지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각각을 미리 좀 계산을 해놓으면 얘는 10가지, 얘는 얼마야? 4 combination 2니까 6가지. 얘는 그냥 3가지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아직 고려하지 않은 것들이 있어. 어떤 것들? 얘네들 F1, 3, 5, 7 얘네들을 고려를 하지 않았지. 그럼 이제 이거를 고려를 하러 가보자. F1 더하기 F3 더하기 F5 더하기 F7을 지금 고려를 하고 싶거든. 근데 F8이 4면 얘네는 그냥 4 이하여야 되니까 방법이 없어. 다 1111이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는 한 가지만 발생을 할 거고, 밑에서는 얘네가 어떤 케이스가 있어? F1이랑 5, 7 이거 다 더한 게 F8이 지금 5이기 때문에 4여도 되고 아니면 얘네가 5여도 되는 거야. 4일 때는 몇 가지야? 한 가지가 될 거고 5일 때는 다 1씩 배정을 한 다음에 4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할 거잖아. 그치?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F1이랑 F3이랑 F5랑 뭐 F7이랑 더해서 5가 되려면 일단 1, 1, 1, 1 배정하면 하나 남잖아. 4개의 재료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뭐 하나를 선택하는 거지 결국. 그치? 그러면 요때는 4가지가 가능할 거야. 그래서 토탈 5가지 이렇게 나옴. 그 다음 걸 봅시다. 다 더해서 뭐가 나오면 돼? 4 나오거나 5 나오거나 6 나와도 돼. F8이 6이니까. 그러면 요때는 한 가지였고 요때는 네 가지였고 합해서 6이 나오려면 1, 1, 1, 1 배정하면 4개 중에서 중복으로 응해서 2개 더 고를 수 있는 거잖아. 그럼 5 combination 2니까 몇 가지? 10가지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를 다 더해서 7 이하니까 4, 5, 6, 7이면 돼. 4일 때 한 가지, 5일 때 네 가지, 6일 때 10가지, 7일 때는 1, 1, 1, 1 배정해서 7 나오려면 네 가지 재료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3개를 더 골라도 됨. 그러면 6 combination 3 이렇게 될 거고 얼마니? 6, 5, 4, 2, 6, 7 거니까 20 이렇게요. 그럼 요거 다 더하니까 15가지, 요거 다 더하니까 35가지 이렇게 되네. 자, 이제 마지막 계산. F8이 4일 때 F2, 4, 6은 10가지 방법이 있고 F1, 3, 5, 7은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곱의 법칙으로 처리를 할 거지. 10 곱하기 1 더하기 곱의 법칙 처리할 거니까 그냥 바로 계산할게. 10 더하기 요거 요거 30 더하기 요거 45 더하기 요거 35 이렇게 하면 40 더하기 80 해서 정답은 몇 가지? 120가지.